네, 불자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불기 2565년 신축년 4월 초파일 부처님 오신 날 맞아 영상 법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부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까닭은 2565년 전에 부처님이 인도의 북쪽의 카필라성이죠. 정반왕과 마야부인의 아들로 태자로 태어났지요. 그래서 그 태어난 것을 우리가 다 봉축합니다. 우리 모두 천상과 삼천초목에 이르기까지 부처님 오신 날을 다 봉축하고 또 봉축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부처님이 이 세상에 오신 까닭을 살펴보는데, 부처님이 이 세상에 오신 까닭은 한마디로 뭡니까? 중생들로 하여금 부처되게 하기 위해서 온 겁니다. 부처되게 하기 위해서. 중생들로 하여금 해탈케 하기 위해서 옵니다. 그래서 화엄경 방편품에 이런 말이 나옵니다. 자, 여래는 한 가지 인연으로 이 세상에 출현하였다 나옵니다. 어째서 여래는 한 가지 인연으로 세상에 출현했다고 하는가? 한 가지 인연, 중생을 하여금 해탈하기 위해서지요. 이렇게 나옵니다. 모든 여래는 모든 중생으로 하여금 여래의 지견을 열어, 부처님과 똑같은 그런 견해, 지견을 열어서 마음을 청정케 하려고 세상에 출현했다. 그리고 중생을 하여금 모두 부처의 지견에 들게 하고 깨닫게 하기 위하여 세상에 출현했노라. 중생을 하여금 부처의 지견에 들어가게 하려고 왔다. 한마디로 부처되게 하기 위해서 왔다는 겁니다. 성불하기 위해, 성불하도록, 모든 중생을 하여금 성불하도록 도와주기 위해서 왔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 도대체 깨달음이란 무엇이며 부처는 무엇을 깨달았는가? 그래서 부처님은 한마디로 진리를 깨우친 분이다. 진리를 깨우쳤다. 그럼 부처님이 말씀하신 진리는 뭐냐? 진리를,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진리는 간단히 말씀드리면은 인연법이에요. 인연법. 인연이 뭐냐? 원인과 조건이 있으면 결과가 나온다. 참 단순하지요. 좋은 인연을 지으면 좋은 결과가 나오고, 나쁜 인연을 지으면 나쁜 결과가 나온다. 내용은 참으로 단순한데 사람들이 그것을 잘 지키기가 <laughs> 어려워. 그래서 지키기가 어려운 이유는 뭐냐면 사람들이 탐심과 썩냄과 욕망이 어리석음이 많기 때문에 그것이 세세생생 몸에 배어 있어. 그래서 그것을 버리기가 참 쉽지가 않다는 겁니다. 그렇다고 해서 포기할 것이냐? 아니죠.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그 사람들을 위해서 이제 하나하나 방법을 알려줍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떻게 하면 부처님의 그 광명, 자비로운 마음이 우리 가슴속에 깊이 들어가서 우리도 부처님처럼 그 어디도 집착 없는 마음을 가지고 많은 중생을 위해서 구제하고 도와주는 그런 마음을 낼 수 있는가 하는 데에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중생들을 해탈하지 못하는 중생을 위해서 해탈의 길로 인도합니다. 그런데 젖은 나무는 타지가 않습니다. 젖는다는 건 비에 젖는 거지. 비에 젖은 나무는 잘 타지가 않습니다. 그 말은 뭐냐면 잘 타버려야 번뇌가 다 소멸될 텐데 번뇌가 많으면은 비에 젖은 나무처럼 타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이 게으른 자는 게으른 자나 또 이게 탐심이 많고 썩림이 많고 어리석은 그런 자들한테는 이런 타지 않는 나무처럼 갈 길이 멀지요. 그래서 그들에게 강을 태우는 마른 젖은 나무가 아니고 아주 마른 나무로 만들 수 있는 법을 알려준 겁니다. 그래서 부처님은 중생의 성품을 따라서 그 중생들의 근기에 따라서 이제 얘기를 하는데, 제일 먼저 중생들 중에 근기가 내가 최고다. 그리고 내 생각이 아주 그냥 최고야 하고 막 이렇게 자만심에 가득한 사람, 그런 사람들 사실 많아요. <laughs> 여러분, 그런 사람들이 누굽니까? 솔직하게 얘기해 보세요. 국회의원들, 정치가들, 교수, 언론인들, 이런 사람들이 자기가 세상을 구제할 것처럼 잘났다고 막 떠들잖아요. 그 내로남불이라고, 나는 자기가 하면 로맨스고 남이 하면 불륜이라고, 그렇게 모든 어떤 그런 현상, 상황을 갖다가 자기한테 유리하도록 꾸미는 겁니다. 그걸 뭐랍니까? 자기 합리화라잖아요. 그 머리가 좋은 사람은 자기 합리화를 잘합니다. 그러면서 상대를 막 공격을 하지요. 그래서 그런 자들한테 뭐라고 얘기를 하면 좋겠습니까? 그런 사람은 일단 구제해야 되잖아요. 왜냐하면 그 사람들이 항상 그 자리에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런 자리에 내려오면 엄청난 고통을 받습니다. 자기가 이 세상에 최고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뭐 끈 떨어지고 나면 아무것도 아니야. 국회의원 떨어지고 나면 아무것도 아니란 말이야.
그러니까 그렇게 상당히 자기는 기고만장했는데 국회의원 떨어지고 장관 떨어지고 나니까 이거 아무것도 아니거든. 교수 떨어지고 아무것도 아니다 말이야. 자, 이럴 때 그 사람 마음가짐 어떻게 해야 그들을 구제할 수 있을까? 그 말입니다. 그래서 그 누구보다도 아만심이 많고 자기가 잘났다고 생각하는 그런 사람들한테는 무슨 도리를 가르쳐야 돼요? 무상과 무아의 도리를 얘기해 주는 겁니다. 무상이 뭐예요? 이 모두는 변화하느니라. 그대가 아무리 높은 권력을 가지고 아주 높은 명예를 가졌지만 그것은 영원한 것이 아니라 언젠가는 떨어지고 만다. 맞잖아요. 국회의원이 영원히 하는 건 아니잖아요. 또 자기의 권세가 영원한 것도 아니고 자기 부가 영원한 것도 아니다 말이에요. 그래서 항상 내려올 수 있기 때문에 그것이 무상한 거라, 변화하는 거라고 알려줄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또 한 가지, 자기 혼자 잘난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누가 있어야 돼요? 자기가 날라면 자기 부모가 있어야 되고 또 그의 조상이 있어야 되는데 지금 사람들은 조상님들 갖다 숭상해요, 거부해요. 우리 조상들을 별로 높이 평가를 안 해. 오히려 뭐 저 이스라엘의 조상들, 아브라함이나 뭐 또 무슨 뭐 거기에 나오는 모세나 이런 사람들을 막 성인으로 받들지, 우리 조상님 중에 단군을 숭상하는 사람이 많이 거의 없어져 버렸어요, 이제는. 교육의 무지한 탓인가? 그렇게 이 생각이 잘못된 사람들이 많단 말이야. 근데 알고 보면 우리는 다 누구와 더불어 있는 거예요? 조상이기 때문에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럼 그 모두가 다 연결되어 있나요? 내 혼자 따로 독립되어 있나요? 아닙니다. 모두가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이 어디로 이동하려고 그러면, 옮기려고 그러면 세상에 자동차가 있어야 되고 또 대중교통이 있어야 되고 그 대중교통을 움직이는 사람이 있어야 되고 승무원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또 뭡니까? 차를 만드는 사람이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 얼마나 많은 사람이 있어야 그게 내가 쉽게 타고 갈 수 있겠습니까? 비행기 타고 가는 것도 마찬가지요. 밥 먹는 것도 마찬가지. 이 모든 것이 내가 하는 것 중에 과연 내가 스스로 할 수 있는 것이 얼마나 되느냐 말이에요. 그래 보면 수많은 많은 사람들의 연결된 힘으로 살아가거든. 그래서 그것을 우리가 뭐냐면 나 혼자만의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나라는 것은 시시각각으로 변하기 때문에 나라고 할 만한 것이 없어. 그럼 뭐예요? 그걸 나라고 할 만한 게 없어. 거의 무아야, 무아. 그래서 무상과 무아를 철저하게 깨달으면 정말로 자기 권력이나 또 자기의 명예나 자기 생각에 그렇게 집착할 수가 없습니다. 모두가 평등합니다.
그래서 평등하기 때문에 자기 생각이 너무 집착하다 보면 다른 사람이 자기 생각 동조 안 해주면 괴롭나 안 괴롭나? 괴롭지. 자기가 뭐 SNS에다가 뭐 글을 올리는데, 소셜 미디어에도 올리는데 거기다가 뭐 그냥 사람들이 댓글로 악플을 막 달면 죽고 싶잖아. 막 그냥 이게 막 그래서 그게 너무 많이 달리면 그 사실은 그런 것들이 내 혼자만 살면 아무 문제가 없는데 다 재망종중이라 다 연결되기 때문에 그런 고통을 받을 수밖에 없단 말이야. 그럼 처음부터 어떻게 해야 돼? 예, 처음부터 집착하지 말아야지 뭐. 그쪽에 지나치게 집착하지 않으면 되겠다. 자, 그 다음에 탐심이, 우리가 탐진치라 그랬잖아요. 번뇌 중에 탐심이 가장 많은 사람들한테는 뭘 해야 되겠어요? 그래서 탐심이 많은 사람한테 대승경전에서는 육바라밀 행을 가르쳤는데 특히 탐심이 많은 사람 보시를 해라. 보시행을 권장을 시킨 겁니다. 보시를 하라고. 보시를 많이 베풀어서 자기가 가장 아까운 것을 주변 사람들과 나누어 줌으로써 그 탐심을 줄여가는 수행법이에요. 육바라밀 행의 하나입니다. 제일 처음에 뭐라고요? 보시가 가장 기본입니다. 보시. 보시가 육바라밀 행의 가장 기초예요. 내가 갖고 있는 아까운 이 소유를 나눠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방만하고 자기 마음대로 뭐 게으르고 자기 멋대로 하는 사람 있잖아요. 그런 사람한테는 계율을 가르친 겁니다. 지계를, 계를 지켜라. 이렇게 만약에 계를 지키지 않게 하면 자기 멋대로 하거든. 온갖 뭐 나쁜 짓 다 갖고 올라가면서 살생도 하고 막 그냥 도둑질도 하고 사음도 하고 막 그냥 거짓말도 하고 막 이래 한단 말이야. 막 자기 마음대로. 그래 하는 것을 못하게 제어할 수 있는 것은 계를 갖다가 수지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계, 계를 지켜라. 너가 하는 일이 계에 어긋나는지를 무슨 차림해라? 알아차림해라. 이렇게 한 겁니다. 그것을 뭐라고? 지계 바라밀이다. 지계 바라밀이다. 그 다음에 조그만 하나 일에도 막 성을 막 내는 사람이 있어요. 화를 막 내는 사람이 있어요. 지금 현재 이 시대는 화를 참지 못해서 벌어지는 그런 범죄가 참으로 많습니다. 무조건 뭐 그냥 죽이는 거, 묻지마 살인, 묻지마 폭행 뭐 이런 게 있습니다. 아무런 조건 없이 자기 마음이 기분 좀 나쁘다고 막 마구 그냥 죽이고 마구 그냥 총질하고 막 그런 게 현상이 지금 그런 사람이 화가 막 이렇게 참지 못하고 일어난 사람은 뭐예요? 미친 사람이라 그래요. 화를 잘 참지 못하면 미친 거예요. 그런 사람들이 지금 이 시대는 아주 막 그냥 바글바글 하게 돼 있어요.
얼마나 무서운지 모르요. 미국 갔는데 막 총을 들고 막 근데 자기 마음에 안 들어 막 쏴 죽이는 거예요. 얼굴 색깔이 다르다고 황색 인종이라고 해서 미국 사람들 흰둥이들이 황색 인종들을 막 죽이고 흑인을 죽이고 막 그래 하는 거예요. 그 제정신이 아니죠. 그런 사람들이 버젓하게 미국 1등 국민이라고 하는데 우리가 볼 때는 1등 국민이 아니라 저 아프리카에 있는 미개인보다 더 못하는 거예요. 아프리카에 있는 미개인들은 그러지 않습니다. 아프리카에 있는 미국에 있는 유명한 교수가 아프리카에 있는 사람들을 교육시키려고 갔단 말이야. 갔는데 애들이 지금 한 10명이 이렇게 놀고 있는데 애들 보고 애들아 이리 오너라 이렇게 했어요. 그래 애들이 오니까 내가 너희 과자 줄 테니까 과자 맛있는 과자 줄 테니까 이 과자 먹으라고 고개를 끄끄 내내 이러거든. 근데 줄 때 주는데 방법이 있다 해가지고 저 과자를 저 높은데 나무에다가 매달아 놨어. 너 지금부터 여기서 호루라기 딱 불면 호루라기 딱 불자 뛰어가지고 제일 먼저 가는 사람이 그거 먹기다. 미국 사람 같으면 미국 애 같으면 호랑이 불자 말자 제일 힘센 놈과 날센 놈이 가 따가 다 먹었을 거야. 근데 아프리카 사람들 어떻게 하는지 압니까? 애들이 손을 똑같이 잡고 똑같이 걸어갑니다. 똑같이 걸어가지고 그거 갖고 뭐합니까? 같이 내가 딱 나눠 먹습니다. 그걸 보고 그 미개인을 갖다 같이 갔던 미국의 저명한 교수가 크게 깨달은 겁니다. 그럼 미국의 생각이 바른 거요. 그 미개로 생각하는 그 사람의 생각이 잘못된 거예요. 그 사람들은 이미 나나 같이 함께 나눌 작은 것도 나눌 줄 아는 사람이고, 미국이라는 나라들은 무조건 1등, 경쟁, 이걸 붙이는 거예요. 그 미국의 그런 경쟁과 1등 그것이 그런 문화가 그런 것이 어디로 돌아왔어요? 한국에 돌아와 판을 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선거도 보면 국회의원들 보면 한 명이라도 먼저 된 사람이 독식해버리죠. 두 표 차이, 한 표 차이로 걸려도 국회의원 되고 한 사람 떨어져 버립니다. 또 얼마 차이 알아도 한 사람은 시장이 되고 한 사람은 떨어져 버립니다. 시장 되고 나면 자기 권속들을 전부 데리고 와가지고 뭘 시켜요? 다 정무직 공무원 만들어버리지요. 그래서 자기들만의 잔치를 하는 겁니다. 그게 여러분 정상입니까? 비정상입니까? 여러분 생각 어때요? 그 자기 반대 사람이 1000명이 투표했다면 자기는 501명만 있으면 다수결로 해가지고 그 사람이 돼버려요. 그 나머지 499명의 자기를 지원 안 해도 되는 거라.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사람은 나머지 그 사람들한테 마음을 안 돌립니다. 자기 지지자들한테만 잘 보이려고 난리를 찍입니다.
그것이 이 시대에 아주 어려운 일이다. 자, 이 정도 하고, 그 다음에 마음이 이제 흩어지기 쉬운 사람 있잖아요. 마음이 게으른 자, 마음이 아주 게으른 자에 대해서는 화를 막 버럭 내는 사람한테 어떻게 해야 돼요? 화를 버럭 내는 사람한테는 참는 버릇을 가르친다. 인욕을 가르치고, 인욕하도록 가르치고, 육바라밀 중에 인욕바라밀. 그 다음에 너무 게으른 자한테는 정진하는 법을 가르치고, 그리고 마음이 산란하고 자꾸 흩어지는 사람한테는 마음을 집중하는 선정의 지혜를 가르치고, 마지막으로 어리석은 사람한테는 지혜 닦는 일을 갖다가 가르치는 겁니다. 그래서 보시, 지계, 인욕, 정진, 선정, 선정, 보시, 인욕, 지계, 보시, 지계, 인욕, 정진, 선정, 그 다음에 지혜, 6개죠. 그렇게 각각의 근기에 따라서 나눴다, 가르쳤다. 자비사의 가르침이 있습니다. 이것은 뭐냐면 항상 마음이 몰인정한 사람, 인정이 없는 사람한테는 자비를 가르치게 하고, 자, 남을 해치는 걸 잘하는 사람한테는 굉장히 불쌍하게 생각하는 비마음을 가르치게 하고, 마음에 근심이 많아고 항상 근심 걱정이 많은 사람한테 마음을 기쁘게 하는 희망을 가르치고, 또 사랑과 미움이 교차하고 집착이 많은 사람한테는 모든 걸 버리라고, 사랑도 버리고 미움도 버리라고, 버릴 수 있는 법을 가르쳐줍니다. 그래서 자비희사라 그럽니다. 자비희사 가르침도 가르쳐주고, 그 다음 자신의 생각이 옳다고, 지금 우리나라에서 한번 보면 자신의 생각이 옳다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 자기 자신의 생각 옳다고, 옳다고 그게 옳은 병에 걸린 사람이 많단 말이야. 그런 그 집착하는 사람한테는 중도의 가르침을 가르쳐주는 겁니다. 그래서 어쨌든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함으로써 그들로 하여금 모든 집착과 갈애에서 벗어나게 해서 마음을 평안하게 하고 마음을 열반의 경지에 들게 해서 부처님과 같은 청정한 마음과 또 편안한 마음을 갖게 해서 열반에 들게 했다. 그렇게 열반에 들게 하기 위해서 이 세상에 태어났고 평생 그렇게 중생들을 제도하다가 가셨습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을 요약하면 무상과 무아의 가르침이죠. 그런 도리를 갖다가 깨우쳐주고, 팔정도를 가르치거나 육바라밀 행을 가르치고 중도의 마음까지 가르치게 하는, 또 자비희사 마음을 가르쳐주죠. 이런 중도의 마음을 가르쳐서 결국은 부처님의 마음을 어떻게 한다고? 실현시키는 겁니다. 부처님 마음을 실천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마침내 부처님과 같은 깨달음을 얻어서 영원한 행복과 영원한 자유를 갖다가 찾을 수 있도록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중생들을 이끌어 주신 겁니다. 불자님들 이와 같이 부처님의 가르침을 우리 부처님 오신 날 맞이해서 가슴속에 되새겨 가지고 여러분은 지금 어디에 해당하는가? <laughs> 여러분은 지금 이제 화를 많이 내는가? 여러분들은 지금 어디에 탐심이 많은가? 여러분들은 제 생각에 집착하고 골똘하는가? 여러분 어디에 해당돼요? <laughs> 그래서 그걸 보고 좀 전에 그 설법을 잘 한번 되새겨서 부처님 가르침을 실천하도록 해봅시다. 자, 부처님 오신 날 맞아서 온 누리 중생과 천상하 초목까지 세존 탄신을 봉축드리오며 여러분의 가정에도 부처님의 자비광명이 두루하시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정인합장. 네, 감사합니다. 마하반야바라밀.